아이다 기차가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5호선 따라잡네요. 지금 1번 지하철을 제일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1호선도 제일 빠르게 가고 있고요. 5호선도 제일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호선이 지금 가고 있네요. 5호선은 넘어졌습니다. 아웃! 이제 다시 살아났네요. 자, 1번 지하철 쌩쌩 달려갑니다. 자, 5호선도 힘차게 달려가고요. 사고 났네요. 1번 지하철도 힘차게 달려갑니다. 자, 1번 지하철 갑니다. 아, 무너졌네요. 자, 이제 다시 한번 대부전! 아, 지금 1번 지하철이 넘어졌네요. 빨리 달리고 있네요. 1호선 진짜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1번 지하철 엄청 빠르게 달리고 있고요. 이제 1호선은 갑니다. 부딪히기! 지금 갑니다.